안녕하세요. 대한조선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대한조선이 어제는 조금 시장의 영향을 받았는데 오늘은 다행히 또 빠르게 이렇게 양봉을 회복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대한조선을 어떤 식으로 이제 매매에 대한 방향성을 가져가셔야 되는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중요한 부분만 우리가 딱 짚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주식에서는 항상 중요한 거는 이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가격의 움직임이 굉장히 재미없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대한조선을 제가 88,800원일 때 뭐라고 했었냐면 대략적으로는 한 83,000원, 아마 82,000원 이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가격이 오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보시는 바와 같이 충분히 어때요? 82,000원 구간까지 눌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요 82,000원의 자리를 지켜주면서 지금 뭔가가 확실히 이 흐름이 조정의 흐름에서 횡보의 흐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 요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주식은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면 항상 만들어지는 게 있는데 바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 그런데 지금 대한조선은 가장 두꺼운 매물은 어디에 깔려 있어요? 9만원 구간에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리 위에 10만원 구간이 있고, 지금 제가 8만원일 때 말씀을 드렸던 거는 요 네모 여기 선 보이십니까? 여기가 지금 두꺼운 매물대로 쌓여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사실 신규 상장의 종목의 특징상 그렇게 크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확대를 한 거예요. 이렇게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가격들이 많이 빠졌다라는 거는 사실 좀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미국하고 한국 간의 어떤 조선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요 두꺼운 매물을 기준으로 지지라인이 충분히 만들어지겠다라고 판단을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충분히 좀 편하게 또 매매하시라고 제가 일부러 또 화살표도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노란색 화살표는 매수해도 된다라는 타점, 그리고 이제 파란색은 매도하라는 타점인데, 제가 이거를 만든 거는 이 매물대라는 걸 기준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항상 요 매물대 라인만 잘 보시면 되는데, 이거 진짜 제일 좋은 팁이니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잘 보세요, 주주분들. 이게 지금 여기 제가 다 선을 없애고, 잘 보세요. 분명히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거래량이 터졌죠. 그러면 뭐가 만들어진다고요? 매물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이 9만 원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9만 원의 가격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것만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지 않으시면 돼요. 그래서 매물대 차트를 제가 이용을 하는 거고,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현재 요 83,000원의 가격대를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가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이었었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그러면 달리 말하면 지금 대한조선이 이제 위로 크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는 요 9만 원의 가격대를 이제 돌파할 때가 중요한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하고 제가 타점을 보내드려서 잡으셨던 분들께서는 지금 다 83,000원 구간에서 싸게 잡아놨잖아요. 우리의 이제 수익이 크게 키워지는 거는 요 9만 원의 가격대를 돌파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대한조선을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은 저는 한 85,000원의 가격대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아니면은 9만 원의 가격대를 돌파할 때 따라가는 매매를 하셔도 충분히 좋은 급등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주식에서는 정말 중요하게 판단을 하는 건 항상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개설을 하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 항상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 잡는 거를 다들 어려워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기준 잡아드리려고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 화살표도 따로 만들어 놨던 겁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를 보시면은 이렇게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떠요. 84,700원에서 사도 좋다. 그리고 이제 매도 타점은 107,600원 이런 식으로 뜨는데, 이걸 아무한테나 알려드리진 않고요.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조선 주주분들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해 주시고 대한조선 구독을 하셨다라고 꼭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 떴다라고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내일도 대한조선 한 번 더 눌림 기회가 오면 우리가 한번 매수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그냥 돌파가 나오면 돌파가 나오는 대로 따라가자라고 한 번 더 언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뭐 당연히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도하셔야 됩니다 라고 해서 한 번 더 신호를 넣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조선 주주분들께서는 뭐 다른 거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 현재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요 95,000원 정도 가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활용해서 어떻게 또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대한조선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한조선 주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주주분들, 지금 대한조선은요, 요 10만원이라는 가격 95,000원 이에 요 핑크색하고 여기 지금 83,000원 라인 안에서 박스권 안에 갇혔습니다. 지금 어떤 이유로 갇힌 거예요? 맞아요. 8월 둘째 주에 들어왔었던 요 거래량 때문에 매물이 만들어졌고 지금 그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완전히 죽어버렸다라는 거. 그래서 물량에 대한 소화가 이제 끝나면은 결국은 급등의 흐름이 빵 하고 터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던 95,000원 구간에 지금 매물이 하나 두꺼운 게 있기 때문에 아까도 제가 뭐라고 했어요? 만약에 급등주를 따라가는 매매를 하실 거면은 매물대를 돌파할 때 따라가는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야지 훨씬 더 시원시원하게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눌렸을 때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잡는 게 우리의 가장 큰 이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은 항상 싸게 사서 우리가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는 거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급등의 흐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